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 가운데 오늘을 보내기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 하루를 온전히 주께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자꾸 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물붓듯 부어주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을 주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 위하여 하라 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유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바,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대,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은 헤롯 왕이 헤롯 왕이 유대를 다스리는 시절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때 동방에서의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들은 별이 인도하는 대로 예루살렘까지 온 것입니다. 별은 왕의 별이었기에 그들은 헤롯 왕에게까지 가서 어, 새로 태어난 아기, 왕으로 태어나신, 왕위를 계승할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누군지 경배하러 왔다고 소식을 전합니다. 그들은 지금 헤롯이나 이 상황을 일체 모른 채 이렇게 하였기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헤롯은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날지에 대하여 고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성경의 예언대로 유대, 유대 베들레헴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헤롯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자기도 경배하고자 하니 아기를 찾으면 꼭 알려달라고 당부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헤롯의 궁을 나서자 별이 다시 나타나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계시는 집에 들어가 엎드려 경배한 후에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 이야기를 가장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동방에서 그의 별을 이라고 하여 예수님의 별이 그들을 동방에서부터 이끌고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기이한 별을 쫓아 먼 길을 왔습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 서기관, 왕이 아닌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먼저 준비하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뿐 아니라 들판에 양을 치던 목자들도 주의 탄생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정작 찬양하고 그분을 높여야 될 말씀을 깊이 아는 자들이 준비하지 않고 이방인들, 목자들, 이런 이들이 했다는 것입니다. 헤로드 왕은 도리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이에 유대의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도 동조를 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연구하며 누구보다 메시아를 대망했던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앞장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도 살인 계획에 가담했고 훗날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구약의 말씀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유대 베들레헴에 나실 것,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실 것, 두 살 아래 아기들이 학살당할 것, 나사렛 사람이 될 것, 구약에 이미 나열되어진 예언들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예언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면 십자가와 그분의 죽음도 부활도 사실이며 그분의 재림도 역사적인 사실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믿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이 모든 사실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 관대 먼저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것을 나누게 나누라 하시고 전하라 하신 거 우리가 잊지 않고 그래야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만 바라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진리를 외면하고 부정하고 또 그것을 탄압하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깨어 근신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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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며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을 생각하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헤롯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처럼 그렇게 초림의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이려 하고 공격하고 방해하는 그 모든 세력들 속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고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방의 동방박사처럼 우리 모두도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옵소서.